얼마 전 임진왜란의 원흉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그의 주요 아내 중 한 명인 요도도노의 초상화를 실물로 복원해 보았습니다. 오늘은 히데요시와 요도도노의 아들 도요토미 히데요리의 얼굴을 복원해보고자 합니다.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히데요리가 히데요시의 아들이 맞을까 하는 의구심이 있습니다. 히데요시는 엄청난 난임이었거든요. 저는 아예 무정자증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하시바 히데카츠의 사례가 있긴 하지만 여튼 제대로 확실히 기록된 아들 두 명 모두 요도도노에게서만 얻었습니다. 쉰 살이 넘어 얻은 요도도노와의 첫째 아들 츠루마츠는 약 이 년 만에 죽었고, 그 뒤에 태어난 게 이 히데요리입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일본의 전국시대 이야기는 구독자가 그래도 수천 명 정도 될 때 시리즈로 풀어낼 거고, 오늘은 초상화 복원에만 집중하겠습니다. 과연 히데요시를 닮았는지 한번 살펴보시죠. 일단 이 복원 작업을 하다 보니 나름 실력이 늘고 있어서 전에 작업했었던 것보다 점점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아들인 히데요리 외에 비교로 같이 보여드릴 히데요시와 그의 아내 요도도노는 지난번 소개한 영상보다 나름 업그레이드를 한 것이고, 다양한 원래 버전은 지난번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보시죠. 어떠신가요? 히데요시와 히데요리가 서로 닮았나요? 아버지인 히데요시와는 모르겠지만 어머니인 요도도노와는 확실히 이미지가 닮아 보이네요. 오늘은 도쿠가와 이에야스로부터 천육백십오 년, 천육백십육 년 두 차례 오사카성에서 전투를 하고 패배 후 자신의 어머니 요도도노와 함께 자결했던 도요토미 히데요리의 컨텐츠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